예술은 국경을 넘습니다. 일본도는 오랜 세월 동안 다듬어져 정교함과 예리함, 우아함에 있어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. 그 정밀함과 절제된 아름다움은 분명 예술로서의 가치를 지닙니다. 그러나 조선의 검 사인검과 사진검, 환도 역시 그에 못지않은 품위와 고유한 미를 간직하고 있습니다. 국가 간의 감정을 떠나 우리는 예술 앞에서 결코 편협해서는 안 됩니다. 예술은 적이 아니라 인류 전체의 자산입니다. 저는 조선시대 의병장 가문의 후손이며 대한민국 군 장교 출신입니다. 일본의 검도를 수련하였고 제 아들이 일본의 전통 도검 기술을 배우러 갈 때 제 마음속 깊이 새긴 다짐을 전했습니다. 한국인을 대표한다 생각해라. 겸손하고 성실히 배워라. 오늘 소개드리는 이 검은 일본 전통 기술에서 태어난 예술 작품입니다. 수작업으로 제작된 2대 소 세트는 가타나와 와키자시로 구성되어 있으며 장인의 숨결과 정성이 깃든 작품입니다. 오직 예약 주문만 가능합니다. 예술은 국경을 초월하며 인류가 함께 누려야 할 문화유산입니다. 마음을 열고 이 작품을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검은 단순하면서도 아름답고 중심 균형이 탁월하며 부품 간 결합이 정밀하고 전체적인 조화가 뛰어납니다. 다음과 같은 특장점을 지닙니다. 뛰어난 균형감, 정밀한 제작 기술, 탁월한 절삭력과 충격 흡수, 일본산 실크와 전통 사계오, 실전성과 미학을 모두 갖춘 예술품. 무기이기 이전에 이 검은 예술입니다. 세종실록에 따르면 조선의 한 청년이 일본의 도검 제작 기술을 배워 조선의 임금께 바쳤을 때 세종은 쌀과 콩의 조세를 감면하고 부역도 면제해 주었습니다. 또한 조선의 무예가 백동수 역시 왜관에 숨어 일본의 검술을 익혔다는 기록이 전해집니다. 진정한 강함은 소리 없이 묵묵히 쌓아 올린 기술에서 나옵니다.